요걸 사시면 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턴 D 팔 접이식 자전거 이벤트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. 기존에 턴 디팔은 백십만 원인데 구십구만 원으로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요즘 봄이 왔는데 바지까지 쌀쌀하고 경기까지 또 쌀쌀합니다. 그래서 자전거 튜닝의 기본 바로 그립이죠. 에르곤 GP2 그립까지 디팔을 구매하시면 함께 드릴 예정입니다. 이 에르곤 GP2 그립은 원래 소비자 가격은 오만 팔천 원 제품입니다. 순정 자전거 그립보다 손목, 손바닥에 부담을 덜어주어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장거리 라이딩에서도 편안합니다. 그리고 bar end 덕분에 손 위치를 다양하게 바꿀 수 있어 피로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자전거 튜닝의 첫 번째가 그립입니다. 그 외에 삼백오십 루멘 충전식 라이트, 엘이디 후미등, 까미노 핸들바 파우치, 육각 렌치, 알루미늄 물통 케이지까지 준비했습니다. 조만간 날씨가 포근해지는데요. 따뜻한 햇살을 즐기며 봄 라이딩을 즐기셔야겠죠. 턴 디팔은 어떠실까요? 오늘도 안전한 라이딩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